먼저 첫 번째 키워드, 가요계는 지금 여자친구 열풍, 흥행을 달리는 가짜 친구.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이천십오 년 혜성처럼 등장, 첫 번째 미니앨범 유리구슬로 데뷔한 후 두 번째 미니앨범 오늘부터 우리는이 청순 파워 콘셉트로 가요계를 평정. 꽈당 직캠 영상 이후 음원 역주행을 시작으로 신인상을 싹쓸이하고 완벽한 대세로 우뚝 섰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거침없는 파워 청순 콘셉트로 컴백. 타이틀곡 시간을 달려서로 시원하고 박력 넘치는 칼군무를 선보이며 슈퍼루키에서 이천십육 대세 걸그룹으로 완벽하게 성장했죠.
미처 이루지 못한 어, 사랑을 이루고 싶다는 소녀들의 간절한 마음을 담은 가사가 정말 예쁜 그런 곡입니다.
칼군무이기도 하면서 뭔가 더 감정선이 돋보이는, 도드라지는, 네, 약간 아련한 곡이라 뭔가 보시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아련한?
지난 일월 이십오일 신곡 시간을 달려서로 컴백한 여자친구는 지난 이일 데뷔 후 처음으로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쇼에서 일 위에 등극했으며 이를 시작으로 케이블과 지상파 음악방송을 완벽 접수하며 파죽지세로 열세 개의 일 위 트로피를 품에 안았습니다. 역주행 그 후 롱런으로 십이 관왕 대기록까지 당분간의 여자친구 열풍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여자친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 예능은 지금 꽃청춘 열풍. 백전무팽 힐링 시리즈 꽃보다 청춘, 벌써 네 번째 시즌인데요. 꽃보다 청춘 아프리카는 첫 방송부터 역대 꽃 시리즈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대박 행보에 나섰다고 하죠. 쌍문동 사인방 든든한 맏형 안재홍, 멀티플레이어로 활약을 예고했죠. 귀여운 막내 박보검, 지금은 대세남이 된 꽃보다 개정팔 류준열, 여심을 녹이는 고경표까지. 안재홍, 류준열, 고경표, 박보검까지 사인 사색 매력을 발산한다고 하는데요.
팬들과 같이 있으면서 제가 <laughs> 속옷을 벗을 줄 몰랐거든요. 저는 그 자리에서 제가 그렇게 결단력이 빠른 줄 모르고 <laughs> 보검이는 안 벗을 줄 알았어요. 보검이만큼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 언제 벗, 마치 벗기 위해 아프리카를 여행한 것처럼 언, 어, 언제 벗느냐는 듯이 기다렸다가 벗은 기억이 있습니다.
응팔과 꽃청춘의 이색적인 콜라보, 아프리카로 납치된 쌍문동 사인방의 핫한 여행기, tvN 꽃보다 청춘인 아프리카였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영화계는 지금 검사외전 열풍. 여심을 사로잡는 조각외모 강동원이 허세남발 꽃미남 사기꾼 치원 역을 맡았고,
맡은 캐릭터 중에 제일 가볍고 그리고 제일 좀 상스럽고 <laughs> 그런 재미난 캐릭터예요.
웃기고
믿고 보는 배우 황정민이 거친 수사 방식으로 유명한 다혈질 검사 변재욱 역을 맡아 개봉 전부터 단연 최고의 화제를 낳았는데요.
이 상승하더라요. 하더라도 이 인물 변재욱이라는 인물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폭력 검사라요.
톡톡 튀는 캐릭터, 유쾌 통쾌한 스토리로 뜨거운 호평을 받으며 폭발적인 흥행 돌풍을 일으킨 영화 검사외전. 개봉 십구 일 만에 누적 관객 수 구백만을 돌파하면서 뜨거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과연 검사외전이 올해 첫 번째 천만 영화가 될 수 있을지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키워드, 드라마는 시그널 열풍, 장르 드라마 한계를 넘었다. 톱클래스 여배우 김혜수가 베테랑 장기미제 전담팀 형사 차수연 역을 맡았습니다. 위풍당당 블랙카리스마 이제훈은 군 제대 후 첫 복귀작으로 장기미제 수사팀의 프로파일러 박해영 역을 맡았죠. 거기다 충무로 섭외 일순위인 배우 조진웅까지 천구백팔십 년을 한때 활약했던 강력계 형사 이재한을 연기했습니다. 시그널의 매력 넘치는 세 명의 주인공들이 뭉쳐 막강 형사 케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죠.
저는 사실은 이제 대본 받고 처음에 이렇게 대본 보면서 너무 재미있게 봤어요. 너무 재미있게 봐서 그때 이제 몇 개 같이 보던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시나리오인 줄 알았어요. 시나리오인 줄 알고 이렇게 시놉도 아니고 대본을 먼저 봤었는데 어, 제 캐릭터가 물론 좋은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야기의 구성이나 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보다가 어머, 이건 안 해야 될 이유가 없는 대본이었거든요.
특히나 시그널은 인기 폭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후속작이라 더욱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에 따른 부담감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주 잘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잘 보고 있고 저도 본방사수하는 시청자의 입장이고 네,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네, 그런 시청률에 연연을 한다기보다 이 작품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 진심률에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무게감이 더 쏠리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전에 응팔이 굉장히 그 흥행이 되고 어, 그 높은 시청률을 그 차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거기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습니다.
휘몰아치는 긴장감, 역대급 스릴, 명불허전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까지 더해져 시그널 시청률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십 화의 홍은동 연쇄살인사건을 수사하는 장면은 시그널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재미 요소가 극대화되고 있는 한국형 블록버스터 수사극 시그널이었습니다.